샤워 부스 안에 들어가는 것부터 이제 씻는 과정까지 약간 해주면서 리액션 이제 확실하게 재연을.
아, 네.
자,
저희가 샤워 부스가 아니라 욕조 위에.
욕조에 들어가는 것부터.
욕조에서 오케이. 그 욕조 올라가는 거에서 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세요.
네.
야, 이션아 얼른 씻어라. 내일 스케줄 일찍이니까.
이션아 빨리 씻어라. 내가 먼저 씻을게.
먼저 씻어.
거긴 변기로 올라온 거야.
아, 여기다.
욕조로 올라가야지. 욕조로 올라가야지.
욕조.
거기 맞아요.
욕조.
욕조로. 그렇지, 그렇지. 아, 뜨거. 너무 뜨거운 물이다. 아, 너무 뜨거운 물이다.
이럴 때 있어, 알지?
그렇지.
딱 넘기고.
거울 보면서.
스타일링이 잘 돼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때 포마드 싹 하고 이제 그때 이제 또 노래하면 되거든.
하루하루 지나가면 익숙해질까?